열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광주 건물 붕괴 사고 이후 재개발, 재건축 현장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도 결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철거 현장 곳곳에선 여전히 안전 위협이 있는데 자치단체도 긴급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지난 구일 재난영화의 한 장면처럼 건물이 순식간에 도로로 무너져 내린 광주 학동의 철거 현장. 결국 아홉 명이 목숨을 잃고 여덟 명이 중상을 입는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지역의 상황은 어떨까? 안쪽에서 철거가 한창인 용문 일, 이, 삼 지구 현장입니다. 인도 옆으로 비닐 가림막을 쳐놓았는데 일부는 철봉 뼈대만 있고 비닐조차 없습니다. 누구나 쉽게 드나들 수 있는 건 물론 바람이 불거나 비가 많이 오면 파편이 날릴 수 있습니다. 광주 사례처럼 철거 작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진행되고 도로가에 높은 건물 한두 개만 남아있는 괴정동 철거 현장의 가림막도 공사 현장의 위험성을 막아주기에는 턱없이 약해 보입니다.
나도 이걸 보니까네 그 광주 생각이 나더라고. 아, 여기도 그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네 딱 보니까 섬찟한 생각이 들더라고. 좀 안전 수칙을 잘 지켜갖고 좀 했으면.
지자체들은 광주 사고 이후 느슨해졌던 안전감독을 바짝 조이는 분위기입니다. 대전에는 이처럼 철거가 진행 중인 공사 현장이 팔십여 곳으로 대전시는 안전진단반을 두 팀 꾸려 긴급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대전 서구의 경우 이미 일정 규모 이상 건축물 해체 공사 시 상주 감리자를 두는 제도를 자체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만큼 관리 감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 도로나 인도와 접한 건물 철거 시에는 시민들에게 미리 알리고 통행 제한도 철저히 시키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주민들에게 철저하게 홍보, 계도를 먼저 하고 또 우리 감독 공무원들이 더 배치돼서 철거 업체들의 지도 감독을 철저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서울 잠원동 모텔 붕괴 사고 이후 철거 작업이 신고제에서 허가제로 강화됐지만 일부 공사 현장에서는 여전히 안전 불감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절차를 무시하거나 공사 대금을 아끼기 위한 편법 공사를 근절시키기 위한 보다 강도 높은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TJB 장석영입니다.